이제 제3교시입니다. 한국의 그 발달 과정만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태동기는 1945년 그 정신보건 사회복지, 그때 당시는 뭐 거의 전무했죠. 없었다고 볼 수 있죠. 그때는 이제 미군 병원에서 한국 정신보건 사회복지사가 정신과 의사와 함께 일하면서 영향을 받은 것으로 이제 보고되고 있습니다. 1945년 언제죠? 해방 직후죠. 해방 직후에 미군정이죠. 이제 미군이 일정 기간 우리나라를 이렇게 통치하던 그 시대입니다. 그 미군정 시대라 이렇게 말하죠. 그때 당시에는 이제 미군 병원에 있었던 정신보건 사회복지사, 정신과 의사와 함께 활동했던 그것을 영향을 받은 것으로 그때가 태동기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1958년 서울 시립아동상담소가 개설됐습니다. 1958년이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1962년 미국 정신병원이 개설되고, 국립정신병원이 개설되고, 그와 함께 정신보건사회복지사가 정신질환자를 위한 서비스와 사회복지 전공 학생의 실습을 담당했던, 1962년은 국립정신병원에서 실습도 담당했던 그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회복지회의 부회장 정의방 부회장이 카톨릭 의과대학 성모병원 무료진료소하고 자살예방센터의 파견 근무를 이렇게 시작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카톨릭 의과대학은 우리 정신보건사회복지사 활동과 연관된 그런 최초의 병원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신보건 분야에서 사회복지사 채용했던 그 기록들을 보면 정신보건 분야에서 사회복지사 채용의 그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1963년에 성모병원 신경정신과에서 사회복지사를 채용했고요. 그 다음에 1967년에 자살예방센터에서 사회복지사를 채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1968년 중앙대학교 부속 필동성심병원의 신경정신과에서 사회복지사를 채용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임상심리사보다는 이렇게 사회복지사가 채용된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이때 당시 이제 사회복지사 그러면 의료사회복지사라고 볼 수 있죠. 의료사회복지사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1969년 계명대학교 부속 동산의료원, 대구 동산기독병원 신경정신과죠. 거기에서 사회복지사를 채용했습니다. 그 다음 1965년 의료사회복지사 박현경을 채용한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부속 세브란스 병원에서 1970년부터 정신보건사회복지가 이제 도입되었다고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사 활동이 이제 시작된 때가 63년부터 이제 70년대까지, 70년까지 이제 고용이 되면서 이제 정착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정착되었다. 초기에 태동되었다, 태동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작이 되었다. 그러니까 전국 규모의 그 사회복지사 고용은 아니었지만 서울과 대구에 최초로 이렇게 도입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발전기를 보면 70년대 이후죠. 태동 70년대까지 사회복지사가 이제 고용되기 시작했고 그 이후로 이제 발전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71년 한강성심병원, 용인정신병원, 해동의원. 그 다음에 1973년 대통령령에 의해서 의료법 시행령이 개정되어서 종합병원의 환자의 갱생, 재활, 사회복귀를 위한 상담과 지도를 위해서 사회복지사업법에 의해서 사회복지사 1인 이상을 두도록 이렇게 명시되었습니다. 그러니까 1973년이면 이제 이때부터 이제 확산되고 발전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74년에는 안양신경정신병원, 고려대 부속병원, 서울기독병원에 정신보건사회복지사가 채용됐습니다. 서울 백제병원의 사회복지사 채용 76년에, 77년에는 의료보험의 정신보건사회복지사의 치료활동에 대한 보험 청구를 할 수 있게 규정했습니다. 77년도에. 78년도에는 정신과 전문병원인 부산 한병원에 정신보건사회복지사가 근무하기 시작했습니다. 79년에는 이화여대 부속병원, 전주 예수병원, 82년에는 부산백병원, 83년에는 서울적십자병원, 84년에는 군산개정병원 등에서 정신보건사회복지사가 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70년대가 발전기, 이렇게 확산기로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정착기, 태동은 60년대, 발전은 70년대, 이제 정착기는 80년대, 60년대 태동, 70년대 발전기, 그 다음에 90년대는 80년대는 정착기, 그 태동기가 60년대, 그 다음에 발전기가 70년대, 정착기가 80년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80년대 보면은 종합병원에도 정신보건사회복지사를 채용하는 것이 이제 거의 의무화되었고요. 95년에는 정신보건법이 이제 제정됐습니다. 96년에 정신보건사회복지사도 전문 자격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 96년 2월에 정신보건사회사업가 자격을 위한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9년에 77년 9월, 97년 9월이죠. 제1차 보건사회복지사 수련이 이제 실시되었습니다. 1998년에는 매년 3월에 수련 교육을 시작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결국 정착기는 80년대, 90년대 한 20년에 걸쳐서 이렇게 정착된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현재 이제 우리가 확인할 것은 그 2018년 정신 보건사회복지사와 관련해서 그 분포도, 배출 분포를 보면은 여러분 이제 제가 강의 안에 넣어드렸습니다. 책에는 없습니다. 강의 안에 넣어드린 걸 보면 됩니다. 거기 도표를 제가 이렇게 옮겨 놓은 게 있습니다. 배출 현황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간호사는 8185명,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는 4758명, 임상심리사가 2760명, 그렇게 이렇게 제가 색깔을 넣어서 이렇게 구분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복지사, 그 다음에 정신건강 임상심리사, 그래서 1급, 2급, 3급 합해서 우리는 2760명 이렇게 확인할 수 있죠. 정신건강간호사는 8185명. 그래서 오른쪽에는 정신건강 간호사, 상단에는 정신건강 임상심리사, 정신건강 사회복지사 이렇게 구분해서 숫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건강 임상심리사는 17%, 정신건강사회복지사는 30%, 그래도 임상심리사보다는 정신건강사회복지사가 더 배출이 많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누적 배출 현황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국립정신건강센터에서 발행한 건데요. 2018년 배출된 정신건강 전문요원은 총 15,703명으로 전년 대비 5% 증가하여 97년 이래 지속적으로 성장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단에 보면 97년, 98년, 그래서 2018년까지 표기되어 있죠. 그리고 세로 수직은 거기 보면 <clears throat> 2,000명 단위로 되어 있죠. 4,000명, 6,000명, 8,000명. 그래서 16,000명까지는 아니고 15,703명까지 2018년까지 이렇게 배출된 현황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97년은 662명밖에 안 됐죠. 그 다음에 이제 2000년도는 약 한 2100에서 2600 사이. 그 다음에 2010년에는 8924명, 18년은 두 배로 뛰었죠. 15,703명. 그 도표에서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직업별 배출 현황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정신건강 전문요원에서 직역별 연간 배출 인원을 보면 간호사의 감소 추세는 기존보다 가속화되었다. 간호사는 계속 감소되는 그런 추세였고요. 지역사회 정신건강 관련 인력 부족이 갈수록 심화될 거로 예상된다. 사실 지금 이 통계로 보면 여러분 한 가지 사실 확인할 수 있죠. 직역별 배출 현황이 여기서는 지금 감소 추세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 다음 지금은 2018년까지는 계속 지속되어 있는데 이제는 2020년 18년 이후부터는 사회복지사 감소, 임상심리사 감소, 간호사 감소. 우리 인구가 이제 현재 지속해서 이제 인구가 출생률이 감소되고 뭐 이제 고령화되면서 노인 인구는 증가하지만 전체 인구가 줄어들고 있죠. 이것도 이제 같은 맥락에서 볼 수 있겠습니다.
이쪽 분야에는 더 많은 자원이 필요할 걸로 보고 사회복지사 2급과 1급, 그 다음에 정신보건사회복지사, 의료사회복지사, 학교사회복지사, 이게 이제 1급 이후에 여러분이 취득해야 될 전문 사회복지사입니다. 여러분이 계속 이런 데도 관심을 가지고 시간이 되면 이게 준비하셔서 여러분이 자격을 취득하시고 활동하실 수 있는 영역이 더 확대되면 좋겠습니다. 제3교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강의안을 다시 보시고 또 교재도 보시면서 나머지는 이제 보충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1교시, 2교시, 3교시는 제가 한 문제씩 오늘 출제할 거고요. 어렵지 않게 해드릴 예정입니다. 3강도 오늘 같이 이렇게 올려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